엑스 사오공 H F 스포트 모델이고 F 스포트 같은 경우는 좀 많이 공격적으로 바뀌었어요. 공격적인 디자인이죠. 이렇게 다 블랙으로 다 마감이 되고요. 휠도 이렇게 블랙으로 바뀌었고 이십오 년식으로 바뀌면서 뭐 마크 레빈슨 오디오라든가 헤, 예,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아졌습니다. 금액도 조금 오르고 엔엑스를 또 많이 찾으시는 거는 중형 에스유브이인데 이렇게 시트 포지션도 낮고 승차감도 굉장히 또 좋기 때문에 많이 타시더라고요. 이렇게 실내 디자인이 예, 토요타 렉서스가 이렇게 에스유브이든 알브이든 이렇게 세단 형태로 이렇게 좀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에스유브이지만 승용차 타는 느낌을 많이 제공해 주는 게 토요타 렉서스의 가장 큰 장점이고, 이렇게 도어 쪽 armrest랑 센터 콘솔 armrest에 팔 올렸을 때도 간격도 똑같고 높이도 똑같고, 그리고 뭐 실내 가죽, 실내 그 세차 냄새도 거의 안 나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습니다. 특히 F 스포트는 또 레드 시트가 또 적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또 이쁘죠. 인터페이스 화면도 넓어서 이렇게 시인성도 굉장히 또 좋고요. 사오공 에이치라든가 아니면 사오공 H F 스포트 같은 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충전만 좀 잘 해주시게 되면 일 회 충전 주행거리 뭐 육십삼 킬로미터 안에서 이제 거의 전기로만 이용하실 수가 있어서 거의 뭐 저, 하이브리드 모델이지만 거의 뭐 전기차처럼 이용하실 수 있는 게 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것도 지금 재고 뭐 있긴 있는데 뭐 많이 있는 건 아니라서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기 바랍니다. 보시면 이렇게 크롬 부분도 블랙 크롬으로 들어가 있고 roof rack도 블랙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스포티한 게 이 엔엑스 F 스포트 모델의 장점이에요. 어, 무엇이든 간에 좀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 렉서스. 뭐 엘엠도 마찬가지고 엘엠도 바로 드릴 수가 있고 엔엑스 뭐 삼오공도 바로 드릴 수가 있고요.